샬롬! 5월 둘째 주 예배의 자리에 나온 유초등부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Mother's Day입니다. 항상 옆에 있어 소중함을 모르는 엄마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살아계신 하나님께 손을 들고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찬양 시간입니다. 우리 몸과 입으로 즐겁게 찬양해요. Stand up! Jesus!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The Savior came to save us.
The Savior came to save us.
He came to give us life.
He came to give us life.
The Savior came to free us.
The Savior came to free us.
He left his throne on high.
He left his throne on high.
He said, believe in me.
Believe in me.
He said, receive me.
Receive me,
for I am the way,
for I am the way,
truth and life.
Truth and life.
Sing for joy, hallelujah. Sing for joy, He lives. Sing for joy, hallelujah. Amen. The Savior came to save us.
The Savior came to save us.
He came to give us life.
He came to give us life.
The Savior came to free us.
The Savior came to free us.
He left his throne on high.
He left his throne on high.
He said, believe in me.
Believe in me.
He said, receive me.
Receive me.
For I am the way,
For I am the way,
truth and life. Sing for joy, hallelujah. Sing for joy, He lives. Sing for joy, hallelujah. Amen. So we sing for joy, hallelujah. Sing for joy, He lives. Sing for joy, hallelujah. Amen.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하나님의 집이니라.
고린도전서 3장 9절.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하나님의 집이니라. 하나님의 집이니라. 집이니라.
Dear God, thank you for making the world and people. There is a virus going on which is called COVID-19. Please stop the virus. Please, please let us concentrate on what we're doing in church and listen to Pastor's message. Please let us be healthy and pray every day and follow your steps. In Jesus' name we pray, amen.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목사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까요? 성령님께서 말씀을 이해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거예요. 바른 자세와 마음은 하나님께 집중하고 지금부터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쑥!
하나님께서 우리 유년 초등부 친구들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26장 10절 상반절의 말씀인데요. 오늘의 말씀을 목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김성은 목사입니다. 여러분, 5월의 주제, 유년초등부 이미지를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습니까? 바로 바구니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번 주 바구니는 어떠한 바구니일까요? 우리들이 화면을 통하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바구니, 여러분 어떠한 바구니인지 알겠습니까? 잘 모르겠다고요? 밑면을 봐서는 잘 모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뒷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어떠한 바구니인지 알고 있나요? 아직 조금 더 힌트가 필요한 친구들이 있다고요? 그러면 마지막 힌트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할게요. 이 힌트를 보면 여러분들은 분명 이 바구니가 어떠한 바구니인지 눈치채실 것 같아요. 여러분, 마지막 힌트 잘 보았습니까? 바로 오늘의 바구니 주제는 헌금 바구니입니다. 우리들이 현장 예배를 드릴 때 모든 영상으로 예배를 마친 후 바로 이 헌금 바구니에 들어있는 헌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봉헌 기도를 끝으로 예배를 모두 마치게 되는데요. 바로 이 헌금 바구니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언제부터 헌금을 드렸냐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왜 헌금을 드리냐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이 두 가지에 대한 답을 찾아가면서 우리들이 왜 헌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알아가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지금은 헌금을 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민수기 31장 50절, 역대하 34장 9절과 마가복음 12장 41절, 그리고 누가복음 21절에는 헌금을 했다라는 기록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보더라도 오래 전부터 헌금을 돈으로 드렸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때로는 지폐나 동전에 대한 헌금을 할 수도 있었고요. 어떨 때는 귀금속, 귀걸이, 이와 같은 반지, 목걸이, 팔찌, 그리고 발찌와 같은 이러한 귀금속을 하나님께 드린 적도 있다고 합니다. 창세기 4장을 보면요, 처음으로 제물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이 드렸던 물건을 의미합니다. 쉽게 표현하면 가축, 동물들 혹은 곡식들을 의미하죠.
우리 친구들은 가인과 아벨의 두 형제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까? 이 두 형제는 바로 최초의 인간이었던 아담과 하와의 아들들이었습니다. 가인은 곡식을 가두는 농부였으며 그의 동생인 아벨은 양과 염소 이러한 가축을 기르는 목동이었습니다. 이들은 그들이 길렀던 가장 소중한 곡식 혹은 제물들을 하나님께 드렸던 시절이었습니다. 가인과 아벨은 지금처럼 돈을 헌금으로 드리지는 않았지만은 그들이 길렀던 가축 혹은 그들이 키웠던 곡식들을 헌금 대신 드렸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헌금은 아주 오래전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의 자손인 가인과 아벨의 때부터 시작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헌금은 오랜 시간 인류가 이 땅에 있었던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 드렸던 예배시 드렸던 매우 중요한 예식 가운데 하나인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두 번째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왜 우리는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걸까요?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기 때문에 헌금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들은 우리들의 일정한 부분 10분의 1 혹은 감사헌금, 건축헌금, 기타 여러 가지 목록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걸까요? 그 이유에 대하여 오늘 영상을 통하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광야를 떠돌아다니며 힘들게 살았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드디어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셨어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설명해 주었어요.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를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이 농사를 지어서 먹을 것을 수확할 때에 여러분은 첫 수확에서 가장 좋은 열매를 따로 골라서 광주리에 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광주리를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으로 가져가서 제사장에게 드리십시오. 여러분은 제사장에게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내가 오늘 제사장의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로 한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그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또 이렇게 이야기하십시오.
우리 조상들은 먹을 것도 없고 잘 곳도 없는 광야를 떠돌아다녀야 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바다에 길을 만들어 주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먹을 것이 풍성하고 아름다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또한 이렇게 이야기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것 중 가장 귀한 첫 열매를 가져왔습니다. 그렇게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고 제사를 드리면 됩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요? 우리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말고 기쁘게 드리십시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습니까? 매우 중요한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모세의 바구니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모세를 물에 버리는 것이 아니라 물에서 건져내셨다라는 구원의 사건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모세가 이 구원의 사건을 통하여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마지막 가나안 땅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훈계하는 내용이 바로 신명기인데요. 그 신명기의 내용 가운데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했던 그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얻었던 첫 소산물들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 모든 만물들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얻었던 그 많은 곡식들 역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결코 얻을 수 없는 양식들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가장 중요한 사실, 그들이 얻은 그 곡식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음을 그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에게도 이 헌금 바구니는 단순히 하나님께 돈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우리들과 동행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임을 고백하는 바로 말씀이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드리는 이 헌물을 통하여 많은 일들을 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습니까? 먼저 교회에서 일하는 목사님들 그리고 행정원들에 대하여 이 돈으로 페이를 하고 있고요. 또한 선교를 위한 선교비로, 그리고 봉사자금으로, 그리고 우리들이 친교할 수 있는 친교비로, 기타 우리의 이웃을 돕는 이웃사랑 헌금으로, 여러 가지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 이 헌금이 귀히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었습니까? 이처럼 헌금은 우리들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하나의 표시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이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이고요. 우리는 그 은혜에 하나님께 우리의 일정 부분을 내어드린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친구들 가정 가운데 경제적으로 넉넉한 친구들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못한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돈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시간, 이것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들이 TV를 보거나 혹은 게임을 하거나 여러 가지 액티비티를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요. 우리들이 매일 큐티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것 역시 하나님께 귀한 헌금을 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귀한 시간, 시간은 금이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친구들의 그 귀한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 역시 헌금의 일종일 수 있습니다. 태초 시작 때부터 우리와 함께했던 이 헌금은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주인임을 고백하는 동시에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귀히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사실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헌금에 대하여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귀한 예물들을 잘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주님이 주신 그 은혜를 그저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순수한 마음 또한 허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5월 셋째 주 광고입니다. 다음 주 대표기도는 2학년 정하윤 친구입니다. 5월 미션 기억하고 함께 실천해요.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으로 살며 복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꼭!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